어름치 마을에 오시면은 산강구를 한 번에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연을 단순히 즐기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고 경험함으로써 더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느낄 수 있도록 생태계 순환 프로그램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평창군 미탄면에 있는 어름치 마을 사무국장 최영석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어름치 마을이라는 이름으로 별칭을 짓고 마을 사업을 하고 있고요. 동강 래프팅이나 백룡동굴 탐사, 그 다음에 칠족령 트레킹과 같이 다양한 액티비티를 경험할 수 있는 마을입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는 주민들도 이렇게 반반으로 나눠져 있었던 것 같아요. 수몰되더라도 이제 뭐 보상을 받고 나가시겠다는 분들, 어, 수몰을 할 수 없고 고향을 지키겠다 이런 분들이 계셨었는데, 언론 기자분들이라든지 환경보호단체에서 많이 도움을 주셨고, 김정화 위원장님이 주축이 되셔서 어, 정말 이렇게 아름답고 세계적으로 귀한 자원을 수몰시킬 수가 있느냐 그런 여론을 형성하셔가지고 영월댐이 백지화 되는데 큰 기여를 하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 그 위기를 한번 다 같이 한번 극복을 해보자 주민협의체를 구성하고 이천구 년도부터 어름치 마을이라는 이름으로 마을 공동소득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어름치는 천연기념물이고요. 굉장히 맑고 차가운 물에서만 살고 있습니다. 오월달이 산란철인데 이 산란을 하고 나서 주둥이로 자갈하고 모래를 이렇게 퍼날라서 이만하게 탑을 쌓습니다. 자기 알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한다고 하는데, 전 세계 민물고기 중에서 유일한 물고기가 아닌가, 그렇게 어름치의 깨끗한 청량함 그리고 모성애 모티브로 해서 우리 마을 이름을 어름치라고 하게 되었습니다. 동강댐이 백지화가 되고 이천이 년부터 동강유역 생태경관 보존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이곳이 개발보다는 보존하는데 굉장히 큰 노력이 기울어지고 있고, 그 당시에는 잘 몰랐지만 자연을 그대로 지킨 게 그만큼 큰 값어치가 있었고 잘한 일이 아니었느냐 그런 생각이 들었고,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그대로 체험할 수 있는 것, 산, 강, 굴에서 뭐 이루어지는 모든 액티비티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을로 자리매김을 했고요. 예전에는 지금보다도 숙박지도 훨씬 많았고 방문하시는 분들도 훨씬 더 많았지만, 지금은 적정한 인원이 오셔서 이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더 활동이 더 늘어났습니다. 오시는 분들의 그런 인식 자체도 변했고, 또 국가 생태관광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인식 수준까지 변화가 되어 있어서 방문객은 줄었지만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동강 래프팅이 가장 선두주자가 되었고, 그 다음에 탄생했던 게 이제 백룡동굴 탐사입니다. 백룡동굴은 다른 동굴이 뭐 조명을 설치하고 인공 구조물을 설치한 거에 비해서 어, 그냥 있는 그대로의 동굴을 탐사하는 프로그램이고, 한 가지 더 꼭지가 있다면은 이제 칠족령 트레킹, 백운산이 있는데 또 오르고 내리고 하는 구성까지 해서 패키지 형태로 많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 동굴 탐사하고 나오시면은 바로 래프팅 타고 내려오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어 있고, 코로나를 겪으면서 큰 변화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액티비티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지질, 생태, 지역 문화까지 다 녹아서 이것을 하나의 융합 패키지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백룡동굴 안에는 박쥐가 살고 있고요. 박쥐는 야간에 여기 이 바깥으로 나와서 산이라든지 하천 위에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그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야간에 수서곤충과 박쥐 프로그램을 관찰하는 것들 야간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또 낮에는 동굴에 들어가서 동굴의 지질과 박쥐 배설물로 인해서 먹고 살고 있는 동굴 생물들까지 이런 생태계 순환 프로그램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다음 꼭지는 하천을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그 지금 시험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소곤충이나 물고기의 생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런 catch and release를 기본으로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자연을 단순히 즐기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고 경험함으로써 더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느낄 수 있도록 더 강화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조금 더 공부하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생기면서 브랜딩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어름치 마을이 표방하고자 하는 가치들, 그리고 어, 방문객들한테 드릴 수 있는 그런 경험에 대해서 어름치 마을만의 언어로 이렇게 다시 전달을 했던 과정을 계속 거쳤고, 강원도에 계시는 사무장님들한테 이제 교육 강사로 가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고민을 해야 될 거는 그 마을을 만들기를 왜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달성하고 싶은지, 고객들한테 어떤 경험을 주고 싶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브랜딩을 정확히 해야 되겠다. 교육 과정도 단순히 마을 만들기가 아니라 브랜딩과 마케팅에 대해서도 앞으로는 이제 교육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다년간 이렇게 경험을 했고 또 실질적으로 운영을 해봤기 때문에 경험을 나누고 많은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다 있다. 두 번째, 자연 생태와 경관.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양한 숙소. 평창군에서 모집하는 귀농귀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근데 그 프로그램이 이제 저희 구월 달에 진행이 되는데, 어, 주 무대가 와우미탄 사업장이에요. 숙박도 여기 어름치 마을에서 하실 거고, 와우미탄 청년 사업장들을 쫙 돌아볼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구성을 해놓고요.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쯤에는 와우미탄 자체적으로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는 저희가 별도로 또 공지를 해서 희망하시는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름치 마을에 오시면은 삼강구를 한 번에 즐길 수가 있습니다. 세 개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마을은 제 생각에 우리 마을밖에 없어요. 농촌 체험 휴양마을이지만 체험만 강한 마을이 아니고 그냥 쉬러 오셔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전국적인 생태관광의 어, 선진지역이기도 합니다. 생태관광이 깨끗한 곳이니까 몸과 마음을 달래기에는 가장 좋은 곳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자연을 더 개발하고 훼손해서 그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기보다는 어, 있는 그대로 자연을 활용하고 계속해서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어름치 마을에 잘 보존된 자연 생태경관을 경험하세요.